혼자 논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엽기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엽기떡볶이 시켰어요. 엽기떡볶이 너무 오랜만이다. 그리고 새로, 새로랑 같이 먹어볼게요. 일단 소주 한 잔 딱 따라 놓고. 음. 엽떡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. 근데 어, 치즈, 치즈. 치즈 너무 좋아. 저 엽떡 먹을 때 막 다른 거 이것저것 안 시키거든요. 딱 떡볶이만 시키고, 보통 이제 계란찜도 집에서 만들어 먹는데 오늘은 진짜 너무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가지고 계란찜도 시켰어요. <gasps> 치즈 말이. 음. 너무 맛있다. 음, 역시 엽떡이야. 음. 진짜 아무리 떡볶이집 많아도 엽떡의 이 맛은 아무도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. 음, 너무 맛있다. 아무튼 제가 떡볶이 엽떡 시키면은 맨날 오리지널 시키거든요. 근데 엽떡으로 술을 먹는 건 처음이에요. 근데 술 마시는데 너무 매운 거 먹기는 좀 무서워가지고 덜 매운 맛으로 시켰어요. 음. 음. 치즈가 생명이지. 떡 위에 치즈 한가득 올리고 양배추, 그리고 우리 단무지. 하, 이거지 이거지. 음. 음. 아우. 음.
장전해놓고. 저는 떡을 더 많이 좋아해서 엽기 떡볶이로 시켰거든요. 여러분들은 엽기 떡볶이가 좋으세요? 엽기 오뎅이 좋으세요? 저는 워낙 떡을 좋아하니까 항상 엽기 떡볶이로 시켜요. 반반도 아니고 떡이 많이 있는 게 좋아. 하, 비주얼 어쩔 건데 이거. 아. 음. 나 근데 덜어 먹기로 해놓고 덜어 먹는 숟가락 썼음. 바보임. <laughs> 비엔나 소세지 어묵에 이렇게 감싸서 먹게. 음. 짠. 덜 매운맛이 확실히 오리지널보다는 덜 매운데 그래도 이 엽떡에 매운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. 오리지널보단 덜 매운데 무튼 맵긴 맵다. 술안주 하기에는 덜 매운맛이 딱인 것 같아요. 계란찜. 음. 음. 짠. 음. 술안주하기 진짜 좋아요. 아, 참, 제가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천 명을 앞두고 있거든요. 천 명이 되는 순간 파티해야지. 파티 음식 추천 좀요. 천 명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딱 천 명 되면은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, 특히 좋아하는 음식, 그걸로 홈파티 해야지. 홍어 먹을까? 음.
제가 매운 음식을 잘은 못 먹지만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잖아요. 근데 매운 거 먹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이 눈물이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. 음. 무튼 그 와중에 엽떡 너무 맛있고, 저는 이 엽떡 안에 양배추 있는 거 너무 좋아요. 양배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양배추 있는 거 너무 좋음. 제가 엽떡을 처음 먹은 게 고등학교 때였나? 그때 한참 불닭이 유행했었거든요. 매운 게 우리 또래에서 되게 유행이 됐었어요. 불닭이랑 신전이랑 엽떡이 세 가지가. 그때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, 맛이. 그치만 이 가격이 비싸잖아요. 우리 학교 앞에서는 떡볶이 뭐 컵볶이도 팔고 떡볶이 가격이 막 비싸지 않잖아요. 근데 떡볶이가 무슨 만 사천 원이냐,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시켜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막 계속 시켜 먹고 있어요. 음, 존맛. 요즘 떡볶이 브랜드가 엄청 많아졌잖아요. 근데 저는 내, 나의 영원한 떡볶이 소울은 신전이랑 엽떡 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. 음, Good. 짠! 떡볶이. 음. 계란찜 조금 뜨고 여기에 어묵 올리고 비엔나 올리고 양배추 올리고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음. 덜 매운맛인데 진짜 맵네, 먹다 보니까. 그러면 또 맥주를 좀 가져와야겠다. 와, 매워 매워. 매울 때는 또 차가운 거를 벌컥벌컥 하고 마셔줘야 되기 때문에. 짠! 아으, 시원해라. 역시 맥주야. 역시 맥주야. 음, Good.
음. 이 매운맛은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매운맛 포기 못해. 짠! 아, 제가 오늘 편, 그 피씨방에 갔다가 진짜 생전 처음으로 짜게치를 시켜 먹어봤거든요. 워낙 유명하잖아요, 짜게치. 그래서 진짜 기대감 가득 품고 먹었단 말이에요. 와, 근데 너무 제 입맛에 안 맞는 거 있죠. 그 치즈의 그 느낌이 좀 별로였어요, 저는. 뭔가 짜파게티랑 치즈랑 안 어울리는 느낌. 음. 어묵에 떡 감싸서 먹어야지. 돌돌 말아서. 음. 짠. 아, 계란찜 빨리빨리. 아우, 아, 짜릿해. 매운 음식 먹고 나면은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느낌. 그래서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하루 삼시세끼 매운맛 가능. 음. 짠! 아, 야식으로 먹기에는 좀 너무 탄수화물이긴 하지만 맛있으면 뭐 어때? 음. 짠! 저는 시장 떡볶이 같은 스타일은 쌀떡볶이 좋아하고 배달 전문 매운 떡볶이는 밀떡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뭐 떡볶이 먼들이지만 떡볶이에 파 올려서.
음. 양배추로 딱 떡 감싸서. 음. 짠. 짠. 급격히 매워올 때는 계란찜. 간만에 비엔나. 오늘은 컴퓨터로 극한 직업 대게잡이 편 틀어놓고 먹고 있어요. 짠! <laughs> 근데 딱 좋네, 술안주로 하기. 엽떡 하나랑 계란찜 하나 시켜서 먹으니까 최고의 술안주. <laughs> 짠! 새로랑 진로 이 두 개가 좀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, 소주. 음. 짠! 음? 쫀득쫀득. 짠!
막잔. 소주 막잔. 막잔, 막잔. 막잔은 이 비엔나를 먹어야지. 자, 여러분, 막잔입니다. 짠! 비엔나. 음. 자, 오늘 엽기 떡볶이, 덜 매운맛, 계란찜, 크러쉬, 새로까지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술안주로도 너무 좋고 식사 메뉴로도 좋은 것 같아요, 엽기 떡볶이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아! 구독해주세요. 좋아요도요. 안녕.